배관이 깨진 틈으로 돌이 보인다고요.
요거.
이게 보이죠?
예. 예.
이렇게.
목욕탕이요.
목욕탕이 안 나가요?
네, 목욕탕에서 역류가 된대요.
네. 얘가 어디로 나가? 네. 뭐 짠, 짠. 세기가 짠짠짠해진데 정화조 같죠?
저하조겠죠?
옛날 사람들. 근데 세 개나 있네?
이리 나가 안 나가고 이리 들어가서
네. 네.
저놈하고 연결돼서 이렇게 나가요.
어디로 가요? 마지막 방향이 어느 쪽이에요?
바깥에요.
저 대문 있는데 글로 나가요.
예.
대문.
네.
저기서 이리 나와가지고 이쯤인지 이쯤인지 그건 몰라요.
예. 예.
요놈하고 연결돼서 저리 나가요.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러니까 이쯤에서 나갔는지 이쯤에서 나갔는지 그거는 몰라요.
예. 본인.
세탁기에 물을 빨래를 빨으면은.
아, 거기서부터 놓보죠?
싱크대가 뒤쪽으로 있어요.
예.
차선 쪽으로.
쪽에 있지.
예.
저걸 한번 넣어보시죠. 파이팅이 싱크대 쪽인데 뒤쪽으로.
네.
이거 하나 합류되네.
네.
싱크대 한번 물 들어가요. 여기서 나와.
여기 나와요? 네.
네, 구멍에서. 직수는 뭐야? 응? 응? 여기 막혀있네?
네.
거기 막혀있다. 네. 그 가다가 저 앞에 가서 맥혀 있어요.
예. 예, 예, 예.
거기 이쪽으로 가서 맥혀 있어요. 거기를 뚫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한테 전화 오시면 서로
아니, 이걸로 한 게 아니고 그 강철로 해서 이렇게 뚫은 거
네.
네,
있죠?
네.
스프링이요.
그걸로 한번 뚫었어요. 저 밖에서.
네.
좋았어요.
하면은 여기도 이렇게 좁아져 있어. 와, 지금 나가는 것도 문제네.
예.
어? 배관도 이탈돼 있고, 이탈되고 배관이 한 80%가 뭐 흙으로 맥혀 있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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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개 있어요.
배관이 깨진 표모도 돌이 보인다고요.
요거.
들어갔다. 들어갔습니다. 예, 뚫렸어.
뚫리네. 떨어지네.
예.
저건 뭐예요?
앞에 뭐 돌 이런 거예요.
예? 돌이에요?
돌인지 기름인지 뭐 그런 거예요. 없어졌지?
없어졌다. 제거됐어요.
됐다니까. 흘러가잖아.
예.
한 번, 두 번, 세 번 꺾이니까 네 번째는 안 꺾이네. 안 들어가. 어? 여기는 부엌 저쪽 지하층하고 합류되는 저 앞에서 지점이자인데 저 앞에서 합류됐는지 여기서는 확인이 안 되네. 일단 여기서는 소통이 잘 되고, 저쪽에서 저 앞에서 합류된 거지.
이전에는 안 만난다.
잘 흘러가지?
예.
잘 흘러갑니다, 어르신. 여기서 또 이제 물이 차죠. 배관이 저 앞에서 좀 아니, 막힌 게 아니라 주저앉은 거라고요.
또 뺏겼어. 예, 예, 예,
여기, 아까 여기 막혀 있던데, 여기 보이죠?
예, 예, 예,
이렇게. 아까는 배관이 아예 가득 차 있었잖아요.
예.
예.
여기 있어요. 여기 꺾어져 갖고 여기 온 거예요.
아, 거기서 꼬부라져 가지고, 이렇게, 여기.
여기에요. 저기가 아니라 여기 74cm 밑에.
뭘로 표를 해야지.
예.
응.
74cm. 떨어지는 데만 그런 거네.
그렇죠. 지하 떨어지는.
여기 뚫으면은 아까 거기 되겠네.
예. 예.
좀 가서 저기 떨어졌잖아. 저기 냉장고 있는 롯데 아이스크림에서 떨어진 거라고.
응.
어?
그렇죠.
여기.
여기. 있어요?
아까 안 들어가던 지점에서
거기 거에 저기 아이스크림 냉장고.
아니 거기서 안 들어가던 지점.
소리가 거기서 나요. 창밖에가 바로 거기거든요.
그러니까 들어갔다고 지금. 소리가 막 계속 소리가. 어디쯤이야? 계속 들어가는 거야.
참 밖에 한번 나갔다 올게. 싱크대 배수구에서 한번 꿀렁했어요.
들어갔지?
예.
손 조금만 더 줘봐.
예. 예, 준비됐습니다. 아, 좀 많이 드셨네.
응. 다가 싱크 틀어놨네, 여기는.
예, 예, 싱크대.
여기 지나서 아까는 막 안 들어갔잖아.
안 들어갔죠. 꽉 차 있어.
들어가서 이게, 와, 이 기름 자국 엄청나다, 지금.
예.
지금 싱크대 틀어갖고 물 흘러가잖아.
예.
쭉 가는 거야, 그렇게 쭉 그냥. 직선으로 저 바깥에 거기까지.
예.
와, 기름 자국 엄청나다.
예.
여기 한 푼만 더 싸줘야 되겠다.
여기는 한 번 더 써요.
한 푼만 더 쓰자.
예.
여기서 구배가 안 좋아지네. 여기.
예.
구배가 더 좋아지네.
그쵸.
거기 좀 안 좋은데. 여기도 구배가 안 좋은 지점이 어딘지 알아?
여기요?
아까 거기 파야 되는 지점.
아.
거기가 주저앉았잖아. 여기 떨어지는 아까 상거리 거기 아니야?
여기 바깥이네. 아니, 안 꺾여.
예.
오케이, 이상 없어.
이렇게 나가는 거죠.
이게 큰 건데, 이거는?
큰 거를 거기다 심어놨나 봐요.
17m, 이 17m 같으면 거기 충분히 나가요. 다 나갔지.
잘 흘러가죠.
네. 다 나갔어.
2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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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m, 6m, 6m. 여기였잖아.
예.
깨부탁이 없어졌다.
예.
응? 뭐? 방송석이 없어졌네. 오케이. 마무리하자.
알겠습니다.
응.
아, 빠졌네.
빠졌어요?
네, 빠졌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빠졌어요.
예.
뭐 저게 빠졌어요?
예, 저게.
아, 하수구 그게 빠졌구만요.